청장님, 지난 십사 일에.
먼저 경찰청의 불법 폭력 시위 대응 티에프팀을 운영하고 전 지방청의 불법 폭력 시위 수사본부를 설치하여 불법 행위에 가담한 개인은 물론 불법 집회 시위를 주도 기획한 단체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사법 처리하겠습니다.
이러한 그 불법 시위가 있을 거라고 충분히 예견될 수 있는 상황 같으면은 이러한 불법 시위용품을 철저하게 사전에 검문을 하고 대책을 좀 세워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떤 지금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먼저 불법이 예상되는 집회 시위에 대해서는 사전 검문 검색을 어, 철저히 하도록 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예외적인 경우이긴 하지만은 명확하게 불법 폭력 시위가 예견이 되면은 사전 압수수색을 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불법 시위 폭력에 대해서 그동안 너무 관용을 베풀었기 때문에 죄의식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까지 시위에서 많은 사람이 검거됐지만은 그 정말 처벌을 받은 사람 몇 사람 없었습니다.
현재 집회 시위 사범에 대한 그 형량의 선고가 다소 부족하지 않, 않느냐 하는 그런 여론이 있는데, 어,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어, 민사적인 책임을 어, 끝까지 추구해야 되겠다, 그런 방침으로 어, 경찰청에 민사 배상을 하는 전담팀을 두고 앞으로 민사적인 책임까지 지속적으로 묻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 라인을 넘어오게 되면 지금의 어떤 제재보다 더 열 배, 스무 배 더 강한 그런 제재 조치가 있어야 되고요. 드론을 통해서라도 실시간으로 집회 시위가, 건전한 집회 시위가 보장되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국민들이 봐야 합니다. 집회에 불필요한 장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복면을 한다든지 쇠파이프를 들고 온다든지 죽창을 들고 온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소지한 자체만으로도, 행위를 하고 안 하고 떠나서 소지한 자체만으로도 엄단해야 되는 겁니다. 엄벌해야 됩니다.